사실 저는 골 넣는 것보다 무실점하는 게 더 좋거든요. 저는 수비수이기도 하고 당연히 골을 넣으면 팀에 도움은 되겠지만 저는 이제 어떤 경기를 하든 무실점으로 끝내는 게 가장 뿌듯한 것 같아요.
괴물 센터백, 통곡의 벽! 오늘의 주인공 김민재입니다. 본명 김민재, 1996년 11월 15일 경상남도 통영 출생. 어린 시절 유도선수 아버지, 육상선수 어머니 밑에서 자라 타고난 운동신경을 물려받은 체육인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어릴 적 공격수 포지션으로 축구를 시작했으나 한 명을 돌파하는 것도 힘들고 공격수로서의 능력이 다소 부족하다고 판단하게 된 그는 숏게임을 하면서 공을 뺏는 재미를 느끼고 심지어 공을 잘 뺏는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고심 끝에 수비수로 포지션을 변경하게 되는데요. 수원공고 진학 후 수비수 출신이었던 코치님들로부터 주고 내려가기, 라인 올리기, 킥 자세, 볼 뺏기 등 수비의 기본기들을 습득하게 됩니다. 고등학교 3학년 시절인 2014년 주장을 맡아 당시 1학년 골키퍼였던 정성욱, 수비 파트너 윤지엽과 함께 든든한 수비진을 이끌며 백운기 전국 고교축구 대회에서 준우승, 본인은 우수 선수상을 수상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후반기 전국 고교 축구 왕중왕전에서 강호 포항제철고를 꺾고 2년 만에 모교가 우승하는 데 크게 기여하며 최우수 수비수로 선정됩니다. 이후 연세대학교에 진학해 1학년 때부터 핵심 수비수로 활약하면서 춘계 연맹전에서도 수비상을 수상하게 되는데요. 다음 해인 2학년 시절 조기 프로 진출을 위해 학교를 중퇴하고 2017년 전북 현대모터스에 입단하게 된 그는 첫 시즌 만에 곧바로 주전 센터백으로 기용되어 신인의 무덤이라 불리우는 전북에서 이례적인 활약을 펼치고 데뷔하자마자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전북 경기에 신인 수비수 나왔다고 해서 봤는데 진짜 신인인가 신인가 싶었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의 데뷔 무대는 가히 충격 그 자체였는데요. 그렇게 탄탄한 기본기와 피지컬로 탈아시안급 파이터형 수비수로 정평이 나게 됩니다. 축구를 시작한 계기가 공부가 하기 싫어서였다고 한다. 인터뷰를 할 때는 사투리를 안 쓰지만 평소 훈련을 하거나 자신과 친숙한 사람하고는 사투리를 쓴다.
왜 이리 조용한 운동장? 운동장 왜 이리 조용하노?
유튜브에서는 주로 자신의 스페셜 영상을 많이 본다고 한다. 닮은 꼴이 많다. 개그우먼 김신영, 가수 허각, 가수 양다일, 한국사 강사 전한길, 개그맨 조세호가 있다. 거대한 몸집과 큰 키에 상반되는 귀여운 얼굴을 가져 은근히 여성 팬들이 많다. 아, 결혼했다. 예쁜 자녀도 있다.
몸에 기독교 관련 문신이 많다. 가슴에는 커다랗게 카르페 디엠이라는 문신을 했는데 오늘을 즐겨라 라는 뜻이다. 등판에는 아마겟돈을 형상화한 그림과 가운데는 십자가를 지고 있는 예수 문신이 있다. 왼팔 안쪽 면에도 레터링과 성야고보 십자가 문신이 있다. 그래서 가톨릭 신자가 대부분인 나폴리 팬들도 신기하게 바라본다고 한다. 2018 아시안게임 일본과의 결승전에 출전한 그는 상황 판단 능력, 투지, 자신감이 돋보이는 수비력으로 뒷공간을 허락하지 않는 것은 물론 기회가 생기면 과감한 전진 드리블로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고 기점이 되는 키패스를 넣는 등 공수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이 금메달을 따는데 크게 기여하여 선수 생명과도 직결되는 병역 특례라는 큰 보상을 얻게 되는데요. 이러한 활약상에 2년 연속 K리그 베스트 11에 선정되고 2019년 1월 29일 이적료 100억, 4년 총액 연봉 166억 원에 중국 리그팀 베이징 고안으로 이적하게 됩니다. 외인 보유 4명, 출전 3명의 중국 리그의 규정으로 인해 주전 경쟁에서 밀릴 것이라는 우려와 달리 첫 시즌부터 리그 21경기 16경기를 출장하며 주전 센터백으로 활약하게 되는데요. 해가 거듭될수록 여러 클럽의 관심을 받게 되어 그의 유럽 진출에 청신호가 켜지게 됩니다. 2021년 6월 FC 포르투가 영입하려 했으나 이미 센터백 자원이 많아 선수를 판매해야 영입을 추진할 수 있었기에 계획이 무산되던 중 페네르바흐체가 공식 트위터에 김민재와 협상을 시작했고 메디컬 테스트를 하기 위해 이스탄불에 도착할 것이라는 글이 올라오게 되는데요. 팬들은 염원하던 유럽 진출을 이룰 뿐더러 슈페르리그 전통의 강호이자 명문팀인 페네르바흐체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챔피언스 리그에도 꾸준히 얼굴을 비추고 저렴한 바이아웃과 짧은 계약 기간으로 여러모로 선수 본인에게도 유리한 이적 조건이었는데요. 그렇게 페네르바흐체와 계약 기간 4년, 이적료 400만 유로, 등번호 3번을 배정받고 프로 데뷔 5년 만에 유럽 무대로 진출하게 됩니다. 매사에 완벽주의자라서 한 번이라도 수비를 실수하면 정말 화가 많이 나고 스스로 용납이 안 된다고 한다. 대한민국 축구 선수 중 근육량이 가장 좋다는 평이 있는데 매일 벌크업을 위해 운동한다고 한다. 박주호와 장현수에게 수비수에 대한 지능적 플레이를 많이 배웠다고 한다. 김영권에게도 많이 배우긴 했지만 그는 즉석에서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따라다니진 않았다고 말했다. 베이징 고안에서 같은 동료였던 브라질 미드필더 헤나투 아우구스투가 수비하는 방법을 보면서 많이 배웠다고 한다. 헤나투 아우구스투는 김민재가 만약 브라질에서 태어났다면 바르셀로나 같은 빅클럽에서 현재 뛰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롤모델은 처음엔 세르히오 라모스와 페페였지만 최근에는 다요 우파메카노로 바뀌었다고 한다. 둘의 플레이 스타일도 꽤 비슷한데 뇌지컬과 피지컬이 동시에 된다는 점과 센터백 치고 발재간이 좋다는 점이 공통점이다. 유럽 무대를 밟자마자 본격적으로 통곡의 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준 그는 수비력은 말할 것도 없고 드리블을 통한 오버래핑과 정확한 롱패스로 공을 공격진에게 배달하고 웬만한 윙어보다 빠른 속도로 복귀를 하거나 공을 가진 선수를 뒤에서 따라잡아 커팅을 해내는 등 완전체 센터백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런 활약 덕에 페네르바흐체가 37라운드가 끝난 시점에서 사실상 리그 2위를 확정지으며 지난 시즌 이루지 못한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따내게 되는데요. 튀르키예에서 한 시즌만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주간 베스트 수비수에 여러 번 선정될 정도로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슈페르리그 21-22 시즌 베스트 11에 등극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뉴캐슬, 에버튼, 인테르, 나폴리, 유벤투스 등 빅클럽들이 김민재 영입 경쟁에 뛰어들었고 최종적으로 나폴리와 3년 계약을 체결, 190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253억 원으로 아시아 수비수 역대 최고 이적료를 기록하면서 세리에 A로 입성하게 되는데요. 세리에 A 최우수 수비수로 평가받던 칼리두 쿨리발리의 공백을 메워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맡은 그는 프리시즌 이강인이 속해 있는 마요르카전에 나와 선발 출전하게 됩니다. 다소 늦게 팀에 합류하여 프리시즌 동안 동료들과의 호흡을 맞추며 자신의 기량을 서서히 끌어올리다 세리에 A 정규 시즌 2라운드 AC 몬차전에서 두 경기 연속으로 선발 출전하여 패스 성공률 93%, 롱패스 4회, 태클 2회, 걷어내기 5회, 볼 리커버리 10회 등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철벽 수비를 보여주며 팀의 4대0 클린시트를 이끌어내게 되는데요. 또 90분 이후 추가 시간의 코너킥 상황에서 피오트르 지엘린스키가 올린 공을 골대 오른쪽 구석으로 꽂아 넣는 좋은 헤더로 데뷔골까지 기록하게 됩니다. 매 경기가 진행될수록 괴물 센터백으로서 경이로운 수비력을 보여주고 특히 킥오프 시 김민재, 라흐마니 수비진만 남고 나머지 선수 모두 공격 진영에 가담하는 이 장면은 전세계 축구 팬들을 흥분시키기에 충분했는데요. 이런 활약에 힘입어 33라운드 우디네세와의 경기에서 비기기만 해도 우승 확정인 상황에 무승부를 거두어 2위 팀과의 승점 16점 차로 5경기나 남긴 채 세리에 A 우승을 조기 확정 짓게 됩니다. 이로써 나폴리는 축구 레전드 디에고 마라도나 이후 33년 만에 우승을 달성하는 쾌거를 이루게 되는데요. 그렇게 또 한 번 자신의 실력을 입증한 그는 아시아 넘버원 수비수를 넘어 세계 최고의 수비수로 등극하게 됩니다.
2022-23 시즌 더욱더 bulk up된 피지컬과 신체 능력에 기반한 경합 능력, 수비 기술, 또 날카로운 예측력과 투지를 바탕으로 센터백에게 요구되는 다양한 방면에서 김민재 선수는 월드 클래스 기량을 보여준다. 더 자세하게 말해보자면 스탠딩 태클, 슬라이딩 태클, 대인 수비뿐만 아니라 지능적인 위치 선정으로 패스 차단과 슛 블로킹, 오프사이드 라인 commanding까지 수비의 필수적인 능력들 모두 토탈로 갖추었다. 또 육중한 체격에 비해 순간 최고속도 34.3km로 굉장히 빠르고 최고 시속에 도달하는 가속도, 거기에 순발력까지 좋다. 게다가 주발은 오른발이지만 왼발 또한 수준급으로 잘 다뤄 수비 라인 어디에나 설 수 있다. 포백에서 양쪽을 번갈아 뛰기도 하며 3백에서도 중앙은 물론 양측면 스토퍼도 소화 가능하다. 넓은 시야를 활용한 긴 패스와 키패스, 빌드업 능력, 마지막으로 직접 공을 몰고 전진하여 공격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는 드리블까지. 이 정도면 국뽕 한 스푼 얹고 감히 말하는데 수비 한정 굴리트가 아닌가 싶다. 피지컬, 수비력, 스피드, 헤딩, 패스, 드리블, 축구 지능 등 수비 부문 완벽한 육각형이니 말이다. 반박시 축자랄. 현재 바이에른 뮌헨 이적설이 돌고 있는 가운데 논산훈련소에 입소해 기초군사훈련을 받고 있다. 몸값은 최소 6천만 유로로 우리나라 돈으로 약 838억 원이다. 건강하게 퇴소해서 얼른 독일 리그든 프리미어 리그든 다 평정하고 발롱도르 수상까지 기원해본다. 오늘의 주인공 김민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주 화제 인물들의 생애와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매일매일 유스펙트.